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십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아침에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주시는 생명의 말씀은 마태복음 칠 장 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본문이 깁니다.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십오 절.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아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느니라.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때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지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같이 읽습니다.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힘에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아멘. 이십사 절 말씀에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하는 말씀과 십팔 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하는 말씀 중심으로 믿음의 기초, 생명의 기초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아가서를 보면 솔로몬의 연가입니다. 솔로몬이 자기의 포도밭의 소작인의 딸 술람미 여인을 보고 사랑해서 벅차오르는 마음으로 노래 부르는, 그것은 우리 영적으로 신랑이 신부를 사랑하는, 주님이 우리 교회의 성도들을 사랑하는. 그러면 솔로몬이 왜 그렇게 술람미 여인에게 반하였는가? 술람미 여인이 애쓰고 노력하는 것은 포도밭에 풍성한 열매를 맺기 위하여 애쓰고 노력하기 때문입니다. 솔로몬의 포도원에 그 잡초를 위하여 땀 흘리고 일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믿음 생활하고 신앙생활 하는데 잡초를 풍성하게 하기 위하여 신앙생활해서는 안 됩니다. 주인의 것에 주인이 원하시는 열매를 풍성히 맺음으로 신랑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매우 신부된 교회와 그 지체들의 성도들을 기뻐하시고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은 두 말씀이 한 말씀, 같은 말씀입니다. 우리가 이 신앙의 기초가 어디에 있어야 되는가? 좋은 나무와 나쁜 나무. 나쁜 나무에서 좋은 열매는 절대로 기대할 수 없고, 좋은 나무에서 나쁜 열매도 나오지 아니한다. 그러면 포도나무에서 우리가 감람나무를 기대할 수 없는 것처럼 감람나무에서 포도 열매를 기대할 수 없는 것처럼 중요한 것은 뿌리입니다. 뿌리. 그 뿌리가 어디에 내리고 있는가? 이게 성경 전체에 흐르는 영맥입니다. 이것을 가지고 사도 바울이 로마서에서 접붙임의 비유를 우리가 어디에 뿌리 내리고 있는가에 대하여 아주 강조하고 있고, 주님도 요한복음 십오 장에 나는 포도나무여 너희는 가지다 하는 십오 장 오 절에서 너희가 내게 붙어있지 아니하면 많은 열매를 맺을 수가 없다. 주님께 접붙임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로마서, 로마서, 여기는 꼭 아침에 찾아야 되는데 로마서에 자기 성경 같은 많이 동그라미를 쳐놓길 바랍니다. 로마서 육 장, 로마서 육 장 오 절입니다. 육 장 오 절. 이 접붙임에 대하여 굉장히 강조하는데요. 로마서 육 장 오 절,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예수님의 십자가에 대한 우리 믿음이죠. 내 죄를 위하여 하나님의 아들이 대신 죽으신 대속의 은혜입니다. 그것을 내 믿음의 기초에 생명의 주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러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할렐루야. 예수님과 접붙여 있기 때문에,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이기 때문에 부활은 자동적으로 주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로마서 십일 장, 여기는 아주 자기 성경에 동그라미 쳐놓기 바랍니다. 로마서 십일 장 십칠 절. 로마서 십일 장 십칠 절. 다 같이 읽으실까요? 시작. 또한 가지 얼마가 꺾이었는데 돌감람나무인 네가 그들 중에 접붙임이 되어 참감람나무 뿌리의 진액을 함께 받는 자가 되었은즉. 할렐루야. 이 접붙임이란, 왜냐 그러면 뿌리에서 모든 것이 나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발 십팔 절, 그 가지들을 향하여 자랑하지 말라. 가지 자랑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뿌리가 중요하니까. 네가 뿌리를 보존하는 것이 아니요 뿌리가 너를 보존하는 것이니라. 그러면 네 말이 가지들이 꺾인 것은 나로 접붙임을 받게 하려 함이라 하리니 옳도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오늘 마태복음 칠 장에 얼핏 보면은 열매에 우리가 굉장히 포커스를 많이 두고서 우리가 이 본문을 보기 쉬운데, 오늘 본문의 진수는 뿌리에 있습니다. 그래서 어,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 십육 절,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는가. 왜냐 그러면 뿌리가 어디에 지금 잡혀 있는가, 접붙여 있는가, 이게 중요하죠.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이 좋은 나무는 생명나무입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생명의 열매를 맺어야죠. 그래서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넓은 길로 가고 육체의 소욕을 따라 살아가도록 말씀을 뿌리는 자는 거짓 선지자예요. 생명의 열매를 맛보게 말씀을 뿌리는 자가 참 우리의 주인이 되시고 생명 열매를 우리에게 맛보게 하시는 예수님이 우리 믿음의 기초가 되어야 돼요. 할렐루야. 그래서 십팔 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오늘 우리 모두에게 이 말씀을 잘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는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그 열매가 뿌리와 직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일 절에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여기에서 중요한 것이 내 아버지의 뜻이 선행을 우리가 두고서 본문을 보기 쉬운데 윤리가 아닙니다. 생명입니다. 생명. 아버지의 뜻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에게 접붙임 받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내신 이유는 아버지의 뜻을 행하게 하려 하심이라고. 그래서 요한복음 사 장에서 사 장에서 나의 양식은 내 아버지의 뜻을 행하는 것이라고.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혀서 우리에게 생명의 길을 열어주시기 위하여 오신 아버지의 뜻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떤 것이 아버지의 뜻인가? 그렇게 오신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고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서 말씀하시고, 모세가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그 다음에 요한복음 삼 장 십사 절에서 우리에게 아주 귀한 말씀하시죠. 십오 절에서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할렐루야. 이게 아버지의 뜻입니다. 이게 아버지의 뜻입니다. 예수는 믿지 않고 선행을 많이 하는 것을 본문이 말씀하는 것이 아닙니다. 최고의 선행은 예수를 잘 믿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것이 아버지의 뜻이니까요. 아버지의 뜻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 그리스도에게 우리의 믿음의 기초, 그 뿌리가 내려 있는 이런 자는 영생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구원 사역의 그 반열에, 그 길에, 생명길에 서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으로 다시 돌아와서, 아니 내가 이적도 행하고 뭐 귀신도 쫓아내고 그랬는데요.
그렇게 한 자들 믿음의 기초가 어디 있는가? 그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우리가 잘 생각하고 그분에게 감사하면서 믿음이 거기에 기초하지 않고 율법에 기초하면서 혹은 자기의 의에 기초하면서 얼마든지 이런저런 노릇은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런 자들은 거짓 선지자요 도적놈들이라고 그렇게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 장에 내가 양의 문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주님이 그 전에 온 자, 주님 이전에 많은 선지자들도 있었고 말씀을 전하는 율법 교사도 있었지만 다 도둑이라고 그렇게 주님이 몰아서 얘기하는 것은 그들은 생명의 기초가 될 수가 없습니다. 할렐루야. 생명의 뿌리가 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잘못 우리가 거기에 마음과 귀를 빼앗겨서는 안 된다고. 그래서 요한복음 십 장 구 절에 팔 절에 나보다 먼저 온 자는 다 절도요 강도니. 예수님보다 먼저 와서 하나님에 관한 것을 증거하는 선지자들이죠. 그러니까 예수님과 선지자들의 차이가 선지자들이 미완성입니다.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넓은 길로 멸망에 이르는 길로 가기 때문에, 왜냐 그러면 생명을 줄 수가 없습니다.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할렐루야. 이 생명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우리에게 주시기 때문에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삯꾼은 그렇지 않다. 어느 누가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의 대속의 은혜를 입도록 십자가에 못 박혀서 하나님의 어린 양이 된 자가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생명주 되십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의 믿음의 기초가 거기에 기초할 때에 우리는 많은 열매, 예수님 때문에 감사하고 생명의 주님 때문에 늘 감격하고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믿음 신앙생활, 하나님이 보실 때 아름다운 신앙생활의 성도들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 우리가 이 열매에 너무 치우치지 말고 이런 하나님이 정말 원하시는 아름다운 열매는 어디에 기초해야 되는가? 뿌리를 꼭 기억해야 돼요. 할렐루야. 이 모든 것이 다 주님으로부터 왔다고 항상 감사하고 이 생명을 얻게 된 것에 대하여 감격하고, 그렇게 되면은 겸손하게 됩니다. 우리가 그 기초가 생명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에 기초하지 않을 때에 주의 일을 한다고 하지만 선지자 노릇을 하는 거예요. 우쭐우쭐 자기 자랑하고 가지를 자랑하고 뿌리를 자랑하지 않고 가지를 자랑하고, 그래서 주님 앞에서 우리가 깊이 접붙임 그 된 그 은혜, 이것을 주님께서 말씀하시기 때문에 이십이 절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을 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이거 우리 얼핏 보면은 아니 이렇게 일을 하셨는데도 어떻게 도무지 모른다 그러냐. 믿음의 기초가 생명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 깊이 뿌리 내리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요. 그렇기 때문에 주님이 이십삼 절 다 같이 읽으실까요? 시작. 그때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예수 그리스도께 기초된 자. 그래서 우리가 이 본문 말씀 앞에 이십사 절에 이십사 절에 그러므로, 이거 접속사가 대단히 중요하죠. 결론을 얘기하는 거니까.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믿음의 기초, 생명의 기초, 반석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여기에 우리가 기초해야 돼. 이 반석 되시는 예수님이 어떤 말씀을 하셨는가? 칠 장 십삼 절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십사 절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 예수 그리스도에게 기초하고 예수 그리스도 생명의 주 되신 예수님께 내 믿음의 뿌리를 내릴 때에 그 뿌리가 가지를 지켜주는 것처럼 그 집은 반석이 지켜주는 겁니다. 할렐루야. 반석 되시는 예수님이 지켜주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모래 위에 집을 짓는 것은 예수 이외에 아무도 우리를 붙들어주고 가장 위급할 때에 아무도 나를 붙들어줄 수가 없어요. 육신의 장막이 이제 막 그냥 비바람이 칩니다. 막 비바람이 치고 이빨도 빠지고 앞도 보이지 않고 잘 듣지도 못하고 걸음도 그냥 제대로 걷지 못하고 메뚜기도 짐이 되고 하는 날이 반드시 오게 됩니다. 온 집을 막 이렇게 흔드는 일들이 왔을 때에 정말 내 생명, 내 믿음의 기초를 예수 그리스도께 둬야 됩니다.
그래야 죽음이 목에 숨이 끊어지는 시간이 왔을 때에 허무하지 않습니다. 생명의 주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 우리가 이 믿음의 기초를 내리고 생명의 기초를 거기에 둘 때에 창수가 나고 뭐 바람이 불고 집이 뭐 와들와들 부딪히더라도 우리는 오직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 그리스도 연합하는 겁니다. 접붙임 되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때에 우리에게 참 평안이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우리에게 영생이 뭐냐? 영생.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에 영생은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아들을 믿는 것이, 아는 것이 영생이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본문을 잘 성찰하지 못하면 뿌리를 보지 못하고 열매에 치중하기 쉽습니다. 아, 선행을 하라는 모양이다. 참 선행은 예수를 잘 붙들고 있는 겁니다. 할렐루야. 잘 붙들고 있는 것입니다. 어, 예수를 믿지 않고도 얼마든지 착한 일 많이 할 수 있습니다. 그분은 천국 갈 수 있습니까? 윤리적으로 보면 아니 착한 일을 그렇게 많이 했는데 하나님은 천국을 어떻게 약속하지 아니하시는가? 모든 사람이 다 아담의 후예이기 때문에 죄를 범하였으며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이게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그것을 믿는 것이 최고의 선행입니다. 최고의 선행이에요. 그것을 믿지 않고 하는 것은 뿌리가 딴 데가 있는 거예요. 딴 데가, 딴 데가 있습니다. 우리가 딴 데서 생명을 얻을 수 있다면 예수님이 오실 필요가 없지요. 얻을 수 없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하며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안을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속의 은혜를 우리에게 입혀주셨기 때문에 돌감람나무인 우리가 참감람나무인 예수 그리스도에 접붙임 되었을 때에 거기 열매들이 참감람나무 열매를 맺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 아침에 우리 본문 인생을 살면서 이십오 절에 비가 내릴 때도 있고 창수가 날 때도 있고 바람이 불어 그 집을 갖다가 와들와들 흔들 때도 있어요. 그러나 반석이 그 집을 지켜줍니다. 할렐루야. 반석이 지켜주지 집이 자기 자신을 지키는 것이 아닙니다. 이번에도 우리가 이 뭐 태풍이 오고 폭풍이 오고 뭐 우리나라뿐입니까? 유럽에 보면 잘 지은 집 얼마나 많아요. 미국에 아주 뭐 잘 지은 집 얼마나 많아요. 그 속에 좋은 가구하고 뭐 얼마나 많아요.
그러나 기초가 반석에 있지 않으니까, 진흙 위에 있으니까 물이 그냥 확 흘러내려오니까 통째로 둥둥 떠갑니다. 고급 자동차도 사랑하는 애완견도 집에 있는 금고도 냉장고 속에 있는 과일도 그냥 둥둥 흙물에 다 떠내려가요. 그러나 기초가 지켜주는 거예요. 반석이 지켜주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의 기초, 생명의 기초, 오늘 본문 말씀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반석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생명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굳게 붙잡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생명의 길로, 생명의 문으로 주님께서 말씀하시면서 우리의 이 믿음의 뿌리가 어디에 내리고 있는가, 믿음의 뿌리에 따라서 열매도 포도나무를 맺는가, 포도 열매를 맺는가, 감람 열매를 맺는가 생각하게 하시는 이 본문 말씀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생명의 기초가 예수 그리스도, 반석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 우리가 있으므로 든든하게 서갈 수 있는 것을 감사히 여깁니다. 오늘 아침에 이 본문 말씀 잘 기억하며 지혜로운 자로서 우리의 믿음의 집을 짓는 아침이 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옵고 생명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